트럼프가 이 대통령의 취임을 축하하고 향후 한미 관계의 발전 방향을 모색하는 상견례 성격이 될 전망입니다. 한미 정상의 첫 대면 회담이 언제 성사될지도 관심입니다. 이재명 대통령은 이르면 오늘 도널드 트럼프 미국 대통령과 전화 통화를 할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외교 소식통은 한미 양국 정부가 한국의 새 정부 출범에 맞춰 대선 직후 정상 간 전화 통화를 하는 방향으로 일정을 조율해왔다고 밝혔습니다. 이번 통화는 트럼프가 이 대통령의 취임을 축하하고 향후 한미 관계의 발전 방향을 모색하는 상견례 성격이 될 전망입니다. 한미 정상의 첫 대면 회담이 언제 성사될지도 관심입니다. 우선 이달 15일에는 캐나다에서 주요 7개국 정상회의가, 24일에는 네덜란드 헤이그에서 북대서양
Who have been working over this past year.
And yes, losing and vicious attack upon must unite and find it.
조약기구 나토 정상회의가 각각 열립니다. 트럼프는 이들 회의에 참석할 뜻을 밝힌 상태입니다.
Expose
하지만 이 대통령의 경우 국내 상황에 따라 불참 가능성도 제기됩니다. 정부 관계자는 서두르는 것이 능사가 아니다라며 한미정상회담 추진에 속도를 냈던 과거 정권과 달리 신중한 태도를 보였습니다.
그때 가서 판단하긴 할 텐데 글쎄 지금 국내 상황이 이렇게 막 어지럽고 복잡한데 거기에 구체적인 현안 의제가 있다면 혹시 모르겠지만.
with it.
한미 간 관세 협상이 다음 달 초까지 마무리될 예정인 가운데 외교 소식통은 이른바 줄라이 패키지의 윤곽이 드러난 이후 이 대통령이 미국을 방문하는 방안도 거론되고 있다고 전했습니다.
That's okay. But it's very windy out here. We didn't want to bring out the big charts because it had no chance of standing.